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 에코프로비엠입니다. 자, 이 종목 우리가 이제 주도주로 올라갈 수 있을 만한 그러한 굉장한 기회를 얻었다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어요. 이차전지주가 자, 그동안 바닥론이 굉장히 무성했습니다. 자, 어느 때가 바닥일까? 자, 계속해서 예측하고 틀리고 그 부분을 반복했는데 지금 제가 정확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닥은 찍었습니다. 이제 바닥 찍고 올라가는 그림으로 저는 갈 것으로 예상을 해요. 여러 가지 이제 명분들이 있습니다. 그 명분들에 대해서 하나둘씩 살펴보도록 하죠. 결국에는 여러분들 주식시장은 주도주 찾기 싸움입니다. 상반기, 하반기 이 주도주만 잘 잡아도 여러분들이 몇 배, 몇십 배 수익률도 기록할 수 있는 것이 주식시장이죠. 다시 말해서 수백 퍼센트 수익률을 낼 수 있는 그러한 기회를 잡는 것은 주도주를 잡는 것부터 시작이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차전지 섹터 지난 일 년, 이 년 동안 이 주도주가 아닌 소외주로 전락했었던 그런 섹터예요. 양극재, 음극재, 뭐 동박 전해질, 셀, 장비, 전방위 조정이 쏟아졌었고 대부분의 종목이 최소 마이너스 오십에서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까지 가는 안타까운 현상이 발생을 했었죠. 그런데 지금 분명한 변곡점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금리 인하 시그널이 나왔죠. 자, 가장 큰 부담이었던 고금리가 꺾일 가능성이 매우 커졌습니다. 미국 연준과 유럽 이씨비 모두 금리 인하를 공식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금리 인하가 될 것이다 라는 기대감은 결국 유동성이 풍부해진다는 뜻이고, 이 유동성 장세에 따른 성장주 섹터들이 다시금 부흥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자, 수출 데이터가 지금 바닥을 찍었다. 자, 수출 하락이 멈췄습니다. 드디어 수출 하락이 멈추고 유럽부터 슬슬 반등이 나타나주고 있어요. 주, 주요 기업들, 엘지에너지솔루션을 비롯한 이런 주요 기업들 실적 발표해서 더 이상 악화되지 않는 실적이 확인되었고, 자, 소재 장비업체들도 조만간에 원가 하락, 단가 회복 신호가 나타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뉴스 하나가 또 나왔죠. 지금 중국 흑연에 반덤핑 관세를 한다. 이차전지주가 급등을 했는데, 자, 중국산 흑연에 구십삼 점 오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한다라는 소식. 자, 흑연이라고 하면은 자, 음극재에 관련한 핵심 재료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트럼프의 이 중국 견제에 대한 관세 소식도 제가 말씀드렸던 내용들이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목해야 되는 거는 결국에는 이런 부분에 대한 재료라는 거고, 에코프로비엠이 자, 양극재 부분 top tier를 이미 국내에서는 따고 있기 때문에 이 에코프로비엠은 계속 주시를 할 필요가 있다라는 말씀을 드려요.
그래서 지금 양극재, 음극재, 뭐 분리막, 전해질, 소재, 셀 이런 기업별로, 기업별로 top pick이 있습니다. 기업별로 top pick이 있고 이 종목들 여러분들이 저는 지금은 놓쳐서는 안 되는 구간이라고 봐요. 그래서 에코프로비엠도 지금 결국에는 주가는 완전히 바닥을 찍고 지금 이 세력선도 돌파를 해주고 있죠. 세력선 돌파해주면서 이 단기 방향성도 굉장히 긍정적입니다. 근데 중장기 방향성도 추가 이제 추세가 바뀐, 바뀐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기대할 만한 포인트가 있다. 주가도 뭐 고점이 아니고요. 저점에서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라 지금 사도 사실 부담이 없는 구간이긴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제 이차전지 기업들을 잡아 나가야 되는데 결국에는 top tier 종목들을 잡아야겠죠. 대장주 리스트들을 잡아놔야 된다. 제가 양극재 top pick으로 포스코 퓨처엠을 추천을 드렸었어요. 그리고 지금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차전지는 지금 너무나 큰 value chain을 갖고 있고 상승할 수 있는 모멘텀들이 너무나 많아요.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지금 말씀을 드리고 있죠. 오늘 아침부터, 아침부터 지금 강조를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지금 이차전지 관련해서 같이 매매를 하면은 저는 이번 하반기, 올해 하반기 초대박이 낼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비엠 관련해서 대응 전략 필요하다. 그리고 저랑 같이 이차전지 관련 신규 매수 진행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저한테 문자로 자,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거나 이차전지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소통방 링크 드리면서 여러분들께 지금 제가 지금 진행하고 있는 탑 파이브 종목들, 자, 탑 파이브 종목 여기 들어오시면은 볼 수 있어요. 그래서 탑 파이브 종목 말씀드리겠습니다. 포스코 퓨처엠은 제가 분명히 여기 말씀드렸죠. 자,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다른 섹터, 다른 팩터 부분에서 올라가는 그런 종목들 다 잡아 드릴 거예요. 그래서 저희 여러분들 소통방 입장이라고 눌러주시면 해당 링크는 확인할 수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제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실 경우 이런 식으로 답장을 드립니다. 소통방 링크 발송 드리고요. 당일 매수 가능한 무료 종목까지 드립니다. 단순히 종목 추천만 하는 방 아니죠. 언제 들어가고 언제 팔아야 할지 실시간 타점, 목표가, 손절가 전부 문자로 바로 안내 드리며 소통방 들어오시게 되면 지속적으로 케어가 가능합니다. 실제로 저희 최근에 오리엔트 전공, 넥스트아이, 윌비스, 솔트룩스, 씨에스윈드 등 이렇게 미리 잡아서 급등 전에 모두 타점 안내 드렸고 모두 수익 가져가셨습니다. 매번 놓치고 따라가는 투자 이제 바꾸고 싶다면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 문자로 입장이라고만 남겨주세요. 실시간 매매 타점, 히든 시나리오 종목 바로 공유해드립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제가 설명드릴 만한 이 종목들, 자, 하나의 종목이 제 레이더에 포착된 종목이 있어요. 이 종목 단순히 그냥 반등이 아닙니다. 주도주가 교체되는 시점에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미 세계 최초로 핵심 기술 개발에 성공을 한 기업이기 때문에 자, 기술력 중심 기업은 시장에서 재평가가 된다고 말씀을 드렸죠. 근데 기술력 자체가 평범하지 않습니다. 국내 최초 수준이 아니라 글로벌 경쟁에서 실질적인 우위를 가질 수 있는 사실 유일무이한 기술이고 실제 상용화까지 진행 중에 있어요. 지금 여기에 정책적인 이슈까지, 자, 이차전지는 분명히 정책 관련한 이슈까지 결합이 됐습니다. 우리는 확실히 정보 싸움에서 이미 우위를 점하고 시작하고 있다고 보셔도 돼요. 시장에서 결국에는 돈을 버는 사람들은 감정적으로 대응하는 사람보다 이 데이터에 기반한 타점 전략을 가진 사람이 수익을 챙기거든요. 제가 오늘 설명드릴 이 주식, 그야말로 역대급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세계 최초 성공 타이틀을 갖고 있는 주식이고요. 자, 이 정도급 재료라고 하면 그동안 여러분들이 단 한 번도 경험하지 못했던 그러한 상승률이 터질 수 있다는 겁니다. 오 년에서 십 년 사이에 나올까 말까 한 저는 메가트렌드 빅재료라고 판단을 합니다. 따라서 여러분들이 단돈 백만 원 정도라도 투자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왜냐? 이 백만 원이 어느 순간 억대 계좌가 될 수 있는 그러한 출발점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 투자 인생을 바꾸는 중요한 전환점이 되길 바랍니다. 지금이 아니면 이 종목은 다시 이런 자리 안 줄 수도 있습니다. 이 종목을 누구보다 먼저 알고 싶다면 지금부터 함께 보시죠. 자, 여러분 지금부터 집중하셔야 합니다. 화면에 나오는 이 종목 진원생명과학, 단순한 뉴스 이미지가 아닙니다. 세계 최초로 디엔에이 코로나 백신 개발 기업이라는 타이틀로 한때 시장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 주가가 수직 상승하던 시기 기억나실 겁니다. 당시 이 종목 하나로 수천만 원, 수억 원씩 수익을 낸 투자자들이 실제로 존재를 했다는 겁니다. 당시 주가는 저점 대비 무려 이천이백 퍼센트나 오르며 역전 계좌를 달성하신 투자자가 굉장히 많이 나타났습니다. 세계 최초 타이틀을 가진 종목이 정책과 모멘텀을 다시 얻고 있다면, 자, 여러분 이거는 그냥 넘어가선 안 될 타이밍입니다. 두 번째 종목입니다. 바로 한미반도체. 이 종목도 시작은 조용했지만 세계 최초 에이치비엠용 티씨본더 상용화라는 기술을 바탕으로 전세계 반도체 시장을 장악하며 저점 대비 무려 사천오백 퍼센트라는 말도 안 되는 주가 상승을 기록하였습니다. 삼성과 에스케이의 반도체 고도화 흐름, 에이아이 반도체 수요 폭발, 이 모든 것과 연결되어 이슈의 중심에 섰던 종목입니다. 삼성전자가 왜 지금 부진합니까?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이 세계 최초라는 기술력, 이 세계 최초라는 타이틀을 꼭 반드시 집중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에코프로, 이제는 모르는 사람이 없을 정도로 유명한 종목이죠. 하지만 이 종목도 세계 최초 양극재 개발, 해외 진출이라는 성과와 함께 양극재 기술력이 세상에 알려지게 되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왔습니다. 기술 발표, 수직 계열화 성공, 글로벌 수주 확장까지 이어지자 주가는 말도 안 되게 폭발적으로 올라갔으며 저점 대비 사만 퍼센트 이상 폭등하는 기염을 토했습니다. 사천 퍼센트가 아닌 사만 퍼센트입니다. 여기서 기술력이 뒤처진다면 주가는 힘을 잃어버린다는 것이 증명되었고, 중국에게 기술력이 밀린 지금 에코프로는 여전히 힘이 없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결국 이건 공식입니다. 세계 최초 기술, 산업의 확장, 정책의 수혜, 이 세 가지가 겹치면 결과는 똑같습니다. 폭등으로 귀결이 됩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지금도 이 공식에 맞아떨어지는 새로운 종목들이 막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기술력도 중요하지만 결국 정보력 싸움이라는 걸 다시 한번 증명해준 사례입니다. 이 종목들의 공통점은 모두 정보를 먼저 안 사람들만 수익을 챙겼다는 사실인 거죠. 바로 이 종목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세계 최초로 기술 상용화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차기 정부 정책 핵심 테마로까지 직접적으로 연결되고 있는 기업입니다. 실적 이미 증명됐습니다. 기술 검증 끝났습니다. 뉴스 최근에 연달아 터지고 있습니다. 단 하나, 대중이 아직도 이 기업의 진짜 가치를 모른다는 것, 그리고 지금 그걸 안다는 건 바로 여러분이 가장 빠른 타점에서 움직일 수 있는 위치에 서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 종목의 정보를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가장 먼저 드리고 싶습니다. 복잡하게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번호로 딱 두 글자, 부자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정리한 종목 실시간 매수매도 타점, 목표가, 손절가, 그리고 비밀 노트 피디에프 파일까지 전부 정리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주식은 결국 타이밍 싸움입니다. 그 타이밍이 왔을 때 누구는 움직이고 누구는 망설이다 놓칩니다. 지금 이 순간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는 이미 준비를 마쳤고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문자 한 통, 그게 여러분 인생 수익 곡선의 분기점이 될 수 있을 겁니다.